안녕하세요. 개인투자조합 결성 등록 운영하는 방법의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교재 사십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결성계획서와 규약을 검토해 가지고요, 중기부의 수리 통보서를 받는 이 과정까지 삼십구 페이지까지 공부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중소기업부에서요, 이렇게 그 결성계획서 수리 통보서 에이포 용지로 이렇게 보내주면 이러한 통보서를 갖고 여러분들은 그 관할 세무서로 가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관할 세무서로 가서요, 조합의 납세 고유 번호증을 어, 신청합니다. 이 납세 고유 번호증에 요 가운데 요 사업자 등록증 같은 건데요, 여기가 팔십 번이에요. 팔십 번에 고유번호증을 수령받습니다. 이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서류가 바로 결성계획서 수리결과 통보 공문입니다. 이 고유번호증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반 기업에서 보면 사업자 등록증에 해당되고요. 여기 사진에 있는 것 같이 이 고유번호증은 조합이, 조합의 그 관할 세무서로 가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과정이 이 고유번호증을 가지고서요, 개인투자조합명의 은행 계좌를 개설하기 위해서 이렇게 은행 계좌 개설하기 위해서 납세 고유번호증을 지참하고, 어, 바로 이 통장을 개설하는 겁니다. 이 통장을 바로 개설을 하시게 되면요, 우리가 이 바로 투자 자금을 모을 수 있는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렇게 그 결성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이러한 결성 계획서와 규약을 만들고 이러한 그 통보서를 받고 고유번호증을 만드는 것은 결론적으로 조합 명의의 계좌를 개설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마지막 계좌 개설까지가 아, 이 프로세스 중에 아, 마지막이다. 결론적으로 계속 결성 계획서 규약을 만드는 이러한 모든 과정은 은행 개인투자조합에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개인투자조합이라고 있어요. 앞에 여기 지금 그 공부하시는 분들 이름을 갖다 이제 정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에이치씨에스 개인투자조합이다. 아니 마젤란 개인투자조합이다. 그러면 요 이름으로 이 개인투자조합 명의의 통장을 개설하기 위한 이러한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개인투자조합을 결성하는 어, 마지막 프로세스예요. 결성에 통장까지가 결성의 마지막 프로세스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어, 이 과정이요. 개인투자조합 등록에 관련된 어, 등록에 관련된 이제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조합원을 모집하게 되고요. 사십구 인이나 삼 호 방식으로 모아야 됩니다. 또 이런 그 개인 또는 기술 지주회사, 엑셀러레이터 등 창업기업 육성 사업 목적으로 두는 법인, 그냥 일반 법인이 말고요. 이 창업기업 육성을 사업 목적으로 두는 법인을 말하는 거고요. 결성 총회를 어, 개최하고 출자 계획에 대한 출자금 납입은 최소 개인투자조합이 일억 이상은 어, 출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이러한 그 개인투자조합 결성 총회 의사록을 작성을 합니다. 이 작성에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의사록에 어, 인감도장들이 들어갑니다. 조합원의 엘피 인감이죠. 여기 엘피. 또 업무집행조합원이 있어요. 여기 지피. 결성총회를 하게 되면요, 어, 바로 출자금 납입을 하는데, 바로 이 출자금을 납입하기 위해서 이 통장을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통장을 어, 만드는 거예요. 통장 만들기 전에는 어, 이 출자금, 개인투자조합의 출자금을 어, 먼저 이렇게 그 납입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사십삼 페이지까지가 바로 개인투자조합의 결성의 모든 이 과정입니다. 아주 여러분들 보면 이 결성하고 등록은 어, 그렇게 어려운 과정이 아닙니다. 개인투자조합의 이 결성하고 등록이 하는 내용들은 이 프로세스가 그냥 정해져 있는 이런 기계적인 거기 때문에 뭐 외우거나 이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을 충분히 숙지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이런 그 결성총회 의사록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그 법인의 주주총회 의사록이나 뭐 거의 형태가 같습니다. 단지 여기 뭐 안, 안건에 개인투자조합 결성 어, 선포의 건 일 항, 이 항은 투자업체, 투자업체 선정의 건, 잘 안 보이시죠? 조금 해가지고 조합 또 삼 항은 조합 결성계획서 및 규약 승인의 건, 이러한 것들을 어, 꼭 필요한 내용들이에요. 일 안, 이 안, 삼 안들을. 그래가지고 지피하고 엘피가 이렇게 그 출석한 조합원하고 기명날인 해가지고요. 이러한 그 개인투자조합 결성 총회 의사록을 어, 작성합니다. 이 작성 서류가 이제 결성하고 이제 등록할 때 또 필요한 서류들이고요. 우리가 아, 결론적으로 통장 만들라고 여지까지 결성을 어, 이렇게 준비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통장은 개인이나 어, 은행에서 개인 주민등록번호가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법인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는 사람에게만 어, 은행 통장을 개설해 줍니다. 우리가 그냥 개인투자조합 이렇게 결, 총, 어, 결성계획서하고 규약을 제출해서 바로 결성계획서 수리 통보서를 받아가지고 어, 사업자 등록증과 같은 고유번호증을 수령해야지만이 바로 어, 개인투자조합 명의의 은행 계좌를 개설할 수 있다. 이 은행 계좌를 개설해야 결성이 이제 끝난다. 어, 그 이후에 납입을 하고 바로 결성총회를 개최해서 결성총회 의사록을 만드는 이 과정까지가 결성계획서입니다. 오늘 상당히 어, 결성에 대해서 깔끔하게 어, 정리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 어, 페이지 사십사 페이지 교재 개인투자조합 등록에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결성 총회 개최 후 오 일 이내 중기부에 다음과 같은, 여기 중기청으로 되어 있지만 지금 바뀌었죠. 중기부로 올해 이천십팔 년 바뀐 거예요. 어, 오 일 이내에 중기부에 다음과 같은 서류를 첨부해 등록 신청서를 제출한다. 등록 신청서 제출, 총회 개최 후 오 일 이내 개인투자조합 등록 신청서, 이러한 서류들은 전부 어, 우리 중기부 홈페이지에 어, 이렇게 다운받아서 쓰시면 됩니다. 개인투자조합 규약에 관련된 거, 조합원 명부, 또 결성총회 의사록, 여기 좀 전에 보여드린 거죠. 출자 증표, 또 계좌 잔액증명서, 통장 내역 사본, 고유번호증, 고유번호증을 받아가지고 바로 이 통장을 만드는 겁니다. 개인투자조합 인감등록부 결성계획서 대비 변경 어, 내역. 결성계획서를 썼는데 아, 이런 총회를 거쳐가지고 변경이 된 내용이 있으면은 또 그 변경 내역서를 어, 이렇게 만들어서 제출해야 됩니다. 등록할 때. 또 조합원별 인감증명서 및 개인 신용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같은 이러한 서류들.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류가 많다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겁을 먹고 아 이거 내가 어떻게 만드나 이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 내용은 이미 만들어진 거고요. 거기에 엘피나 지피의 이름, 또 개인투자조합 명의, 또 그 출자 금액 이러한 정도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또 이 호 개인투자조합을 다음 넥스트에 만들게 되면요, 또 내용 그 한 명 한 명 어, 엘피가 바뀔 때마다 좀 만들어 주시면 돼요. 개인투자조합 등록 신청서입니다. 여기 보시면 개인투자조합 신청서 이게 사십오 페이지에 있는데, 여기 중소기업부 기하 구비서류가 조합 규약, 조합원 명부, 또 조합원 출자 금액, 출자 이행을 증명하는 서류, 변경사항을 증명하는 서류. 변경할 때만 이렇게 하는 거지 변경하지 않으면 없어도 됩니다. 이러한 그 수수료도 없고요. 벤트법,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 십삼 조 일 항에 이렇게 또 시행령에 이러한 그 개인투자조합 등록, 변경 등록을 신청하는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처리기간은 십사 일이고요. 납세 고유번호가 이미 나온 거죠. 등록을 한다는 거는 또 업무집행조합원 이름, 조합명도 나와 있고요. 조합원 수도 있을 거고, 출자 총액, 또 존속기간, 어, 조합의 주소지까지 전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런 별지 삼 호로 이러한 그 개인투자조합 등록 신청서를 어, 제출하게 됩니다. 이제 사십육 페이지에요. 어, 개인투자조합의 규약에 날인을 해가지고 어, 또 내야 되죠. 여기 보시면은 등록 어, 신청서가 여기 일 번으로 있고요. 여기 개인투자조합 규약, 간인 및 날인을 해라, 이러한 내용들을 쭉 지금 어, 공부해 나가는 거예요. 등록 신청서 제출하기 위한 서류들을. 여기 보시면은 사십육 페이지에 보면 개인투자조합 규약, 업무집행조합원 지피와 유한책임조합원 엘피의 날인이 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공부했던 규약에 관한 내용이고요. 이런데 여기 날인이라는 걸 이렇게 간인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간인. 간인이라는 건 다 아시는 것 같이 에이포 용지의 사이에 접어서 이렇게 앞장과 뒷장 사이에 도장을 찍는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조합원 명부는 이렇게 별지 서식으로 돼 있어서 조합원명, 주민등록번호, 또 법인 경우에 사업자 등록번호, 또 그 단체인 경우엔 고유번호, 주소, 연락처, 출자 좌수. 결국은 한자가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다. 천만 원을 어, 출자했다. 그러면 열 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 조합원 명부를 또 작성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런 실제적인 서류가 이겁니다. 여기에 어, 생년월일, 주소까지 해서 조합원 명부를 만들어서 제출하는 거예요. 그, 네, 좀 가려서 그렇지 이 개인투자조합 이름하고 업무집행조합원 도장까지 이렇게 만들어서 제출하는 이런 사항입니다. 결성총회 의사록, 조합원 등록 인감 날인까지 하는 거죠. 총회 의사록에는 인감을 날인하게끔 한다. 조합원은 열 명에 어, 출석 조합원 수 아홉 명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개인투자조합 결성 선포의 건을 일 안으로, 투자업체 선정의 건을 이 안으로, 또 삼 안은 결성계획서 및 규약 승인의 건을 삼 안으로 해서 이러한 그 내용을 하고요. 요 인감 날인하고 업무집행조합원의 인감 날인, 엘피들의 인감 날인 해가지고 제출을 해야 된다. 그 다음 만드는 게 이제 개인투자조합 결성, 어, 총회 의사록, 어, 다음으로 만드는 게 이제 출자 증표입니다. 이 출자 증표를 통해 가지고 출자 증서를, 어, 우리 그 엘피들에게 지피가 어, 만들어서 이 제공해 드려야 됩니다. 법으로, 어, 돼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에 좀 각 출자자의 인적사항을 넣는 거예요. 여기 출자자명하고 주민등록번호 넣고요. 본인들이 얼마를 출자했느냐 이러한 내용들을 쭉 넣어서, 어, 조합 인감까지 해서 이러한 그 출자 증표를 하고, 증표가 요러, 이렇게 증서로, 어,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증서 번호, 또 인적사항들 이러한 내용들을 쭉 해서 인쇄해서 주기도 하고요. 이러한 게 그 유가증권에 해당되기 때문에 아주 그 상장같이 빳빳한 그 좋은 종이에다가, 어, 인쇄해서 이렇게 주면 좀 공신력이 있고, 어, 멋도 있고 합니다. 또 조합 명, 투자조합, 개인투자조합 명의의 계좌 잔액증명서를 이렇게 잔액증명서를 은행으로부터 받아가지고 또 제출을 합니다. 계좌 잔액증명서는, 어, 은행 발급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뭐 어려운 일 아니고 바로 통장 내역 사본을 또 내려갔습니다. 개인투자조합 고유번호증 사본까지도 제출하라는 이러한 그 등록을 위해서 필요한 서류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제 개인투자조합의 인감등록부를 또 제출해야 돼요. 인감등록부, 우리 개인투자조합명을 적고 조합 인감 찍어서, 아, 우리의 조합의 인감은 이렇게, 어, 돼 있습니다. 그 인감 등록 만들어서 제출하는 게 바로 이렇게 개인투자조합의 이름을 여기다 넣고요. 요 도장을 찍고 요, 요 도장이 요겁니다. 업무집행조합원이 조합의 아, 이런 그 인감에 어, 제출하게 되는 이런 내용이고요. 오늘은 어, 모든 이런 서류들이 결국은 어, 기능적으로 전부 있는 거에다가 여러분들 도장을 찍게 되는 겁니다. 아, 그렇게 등록에 대해서는 어렵지 않고요. 서류를 제출하는 게 그냥 그 개인투자조합의 등록에 해당되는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성계획서 대비 변경 사항이 나오게 되면요, 이렇게 결성계획서 대비 변경 내역서에 대해서 쭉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합 인감을 찍어서 내는데 오늘 그 교재 오십칠 페이지에 해당하고요. 누가 조합원의 변경이 됐다, 내용, 소재지가 변경이 됐다, 기타 사항이 있다, 출자금에 대해서 어, 바뀌었다, 또 조합 규약이 바뀐 경우, 이러한 걸 대비해 가지고 이런 결성계획서 대비 변경 내역서를 여러분들 이렇게 제, 제, 그 만들어서요, 어, 다시 등록을 할 때 아, 변경사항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성을 한 단계에서 어, 만들었던 조합 규약, 출자 규모, 조합원의 그 인원수, 또 좌수, 어, 구자수죠, 또 소재지, 기타 사항이 나오면은 이러한 것들 결성계획서 대비 변경 내역서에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만들어서 어, 제공을 어, 하게 됩니다. 조합원별 인감증명서 및 개인신용정보 수집이용 제공 동의서에도 또 합니다. 인감증명서에 이렇게 어, 결성총회 참석에 관련해서 어, 의결권의 행사를 대리한다, 이런 위임장을 만들고요. 위임자의 인감증명서, 조합원 동의서, 또 개인 신용정보 이용 제공 동의서까지 이렇게 그 제출하는 거예요. 조합원 동의서가 이런 겁니다. 아, 여기 내용이 결국 본인은 개인투자조합 어, 규약과 사업계획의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고 이에 동의하는 바 본 규약을 어, 수락하고 동의서에 날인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날인해가지고 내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엘피의 도장이죠. 그래서 쭉 엘피 귀하 개인투자조합에 내는 겁니다. 개인정보 어, 수집이용 제공 동의서를 내는 거고요. 이렇게 동의한다 뭐 해가지고 도장을 또 날인해서 인감도장을 날인해서 어, 제출합니다. 여기 동의함, 동의함 이렇게 찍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조합 등록과 또 등록 원부를 교부하는 마지막 과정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 등록 결성의 마지막 그 통장 만드는 것과 등록하는 요 과정의 서류들을 쭉 말씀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육십삼 페이지까지 할 거고요. 오늘 상당히 많은 분량의 어, 진도가 나갔습니다. 중소기업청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조합 등록 승인 통보서를 에이포 용지로부터 받고요.
아, 또 등록 원부까지 교부받게 되면 투자가 이제 가능한 이러한 효력이 발생하는, 어, 등록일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중기부로부터 등록일부터 효력이 발생하고요. 이러한 에이포 용지로, 어, 중소기업부 조합 등록 승인 통보서가 오게 되고요. 개인투자조합 등록 원부까지 이렇게 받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육십삼 페이지, 어, 등록에 관련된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일 급, 이 급 과정이 있습니다. 이러한 그 지금 개인투자조합에 관련돼서 공부하는 과정이에요. 이 급과 일 급 과정이 있는데 이 급 과정은, 어, 일월, 이월 또 그러니까 삼, 육, 구, 십이월 달에는요 일 급 과정이 있습니다. 아, 요번 달 그 십이월 달은 어제 오늘 이렇게 끝났어요. 그저께 하고 어제 일 급 과정입니다. 일박 이일로 하게 되고요. 이 급 과정은 일월 달, 이월 달에 있습니다. 개인투자조합 관리사는 이러한 그 개인투자조합을, 어, 등록, 어, 신청하고 규약을 만들고 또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이러한 그 자격증을 받고 공부하는 과정인데요. 일월 달은, 어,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아, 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육칠 이칠육팔 번으로 문의 주시고요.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이 급 과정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이 첫 번째, 어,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인투자조합 관리사에 관련된, 어, 정보를 좀 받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를 찾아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어요. 들어와가지고 이러한 정보들을 쭉 보고요. 기업에 대해 뭐 소개하셔도 되고 이러한 내용들을 쭉 올려놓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이 급 양성과정 이 급 자격시험 과정이 있어요. 나도 펀드 매니저가 될 수 있다. 나도 사모펀드 업무집행조합원 돼서 우수한 벤처기업에 투자하자. 이런 내용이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세 시 삼십 분부터, 어, 네, 여덟 시까지 그날 자격시험까지 공부하고 자격시험까지 마치는 거고요. 어, 이렇게 비용은 구만 원입니다. 교대역, 서울 교대역 십삼 번 출구 근처에 있는, 어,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어, 세미나실에서 있어요. 여러분들이 자격시험까지 같이 하는 거고요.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한테 공일공 삼공삼삼 구공칠사 번으로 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기억하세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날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이 급 과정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그 통장 만들고 등록하는 이런 과정들을 공부하셨습니다. 자, 다음 주에 또 다음 강의 들어갈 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고 어, 행복하고 즐겁게 지내시다가 다음 공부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인투자조합 결성등록 운영하는 방법의 조홍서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